쭈꾸미 할매로 유명한 얼굴 없는 기부천사 나정순 할머니가 국민추천포상 수상자로 선정돼 국무총리상을 받게 됐습니다. 안전행정부는 2013년도 제3회 국민추천포상에서 장관표창을 포함한 총 48명의 수상자를 선정해 발표했으며 여기에는 동대문구 구민인 나정순 씨가 국무총리 표창 대상으로 포함됐습니다. 일명 용두동 쭈꾸미 할매로 통하는 나정순 씨는 2004년부터 매년 구청과 동주민센터에 쌀 150포를 남몰래 내려놓고 사라지는 쌀할머니, 얼굴 없는 기부천사로 소문이 난 장본인입니다. 할머니는 자신이 어렵던 시절에 손님들이 도와줘 현재 넉넉하게 살게 되었다며 그분들에게 감사하고 보답하는 마음으로 기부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나도 없이 살았고 우리 엄마도 고생 많이 하고 그래서 기부를 하기를 시작했죠. 손님들이 많이 이렇게 와서 협조해주고 그래서 더 고맙고 그래서 활동은 내가 10년 세월을 했어. 그랬는데 이제 나 가는 날까지 하고 이제 또 우리의 자식들이 또 할 수도 있고.
올해로 3회째를 맞은 국민추천포상은 기존의 정부 표창과는 달리 우리 사회 곳곳에서 이웃과 지역사회를 위해 남몰래 봉사하며 선행을 실천하고 있는 숨은 공로자들을 국민이 직접 발굴하고 추천해 포상하는 제도입니다.